뭐 굳이 독서를 위해서 학원까지 가야 되나? 집에서 그냥 잘 읽는 애는 집에서만 읽어도 되는 거 아닌가?
음,
어떻게 보십니까?
학원을 적극 활용하라고 추천을 드립니다.
활용을 해라.
네, 활용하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. 혼자서 이 독서 과정을 끌고 가기가 난이도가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봐요.
난이도가 있다.
예, 왜냐하면 아이들은 그 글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들을 내 것으로 가져오는 이 난이도가 높은 일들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
네네네네.
그리고 책보다 재밌는 것들이 너무 많고 이제 이런 이제 장애물들이 좀 많아요.
그렇죠. 음.
근데 이게 어머님들의 그 엄마표 독서가 굉장히 좋을 수 있거든요.
네. 네.
학부모님만큼 내 아이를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분은 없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음. 네네.
그런데 이제 이걸 오래 끌고 가는 힘이 없어요.
아, 지속성.
예, 아이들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머님들이 변동이 많이 일어나요.
예. 음.
<laughs> 두 번째는 어머니의 이제 감정 조절이 좀 어려워진다는 게 있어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이제 야심차게 힘을 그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서 이걸 끌고 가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내가 생각하고 원하는 것만큼 안 따라온단 말이에요.
네. 음.
그러면 이제 좀 화가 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예. 그래서 이제 아이와 이게 갈등 상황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사실 지속성에서 또 굉장히 또 힘들어져요.
네. 그렇군요.